오늘은 지금부터 연말까지 쭉 입을 수 있는 아우터를 찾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서 일곱 가지 아우터랑 그 스타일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좀 베이직한 아이템들만으로도 충분히 믹스 매치를 해서 요즘 느낌으로 좀 트렌디하고 힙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링들을 소개를 해볼 건데요. 제가 지난 파리 패션 하울 영상에서도 많이 보여드렸던 미쏘에서 미쏘데이, 브랜드 데이를 맞아서 되게 엄청난 할인율로 득템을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막 거의 보물찾기 하듯이 막 엄청 digging을 하면서 되게 웨어러블 하면서 예쁘고 가성비도 좋은 아이템들로다가 찾아왔거든요. 진짜 기대하셔도 좋아요. 게다가 당연히 이번 영상에서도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구독자 이벤트 할인 코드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 이번 영상 마지막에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요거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아우터 룩 중에 저의 최애 착장이고 자켓인데요. 이 자켓이 어깨 패드가 살짝 있어가지고 탄탄하게 핏을 딱 잡아주면서 되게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이 딱 나요. 근데 억강 느낌은 또 아니고 이런 게 너무 포멀한 느낌이 들면 좀 그런데 이것도 이렇게 아웃 포켓 디자인이라서 되게 캐주얼한 느낌이 나요. 그래가지고 정말 어디든 매치가 되거든요. 제가 이번 룩을 짜는데 어떤 이너를 짜도 다 이 아우터랑 잘 맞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도대체 이거랑 뭐를 매치해야 되나 엄청 고민스러웠을 정도거든요. 그리고 제가 헤링본 원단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헤링본 원단의 은은한 투톤 다크 브라운 컬러예요. 색감도 너무 예쁘죠? 안에는 이렇게 니트 집업이랑 코듀로이 숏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이 니트 집업 되게 길지도 짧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두툼하지도 않아가지고 이것도 여기저기 활용하기 되게 좋고 이것도 코듀로이 소재라서 이 소재감이 주는 따뜻함 덕분에 겨울까지 뭐 스타킹이랑 신어도 되고 부츠랑 저처럼 이렇게 부츠랑 같이 매치해도 되고 여러모로 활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메카라 디자인을 되게 좋아해요. 뭔가 귀엽고 깔끔한 그런 느낌? 이런 메카라 디자인들은 제가 말한 대로 귀여운 디테일들이 포인트인데 이렇게 큼직큼직한 단추랑 밑단 이렇게 굴려져 있는 거, 그리고 아웃 포켓, 포켓이 밖으로 나온 아웃 포켓, 이런 디자인 때문에 좀 귀여운 느낌이 나는 그런 자켓입니다. 근데 저는 또 너무 귀여운 느낌만을 내고 싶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chunky한 느낌의 운동화를 양말 살짝 올라오게 매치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했더니 곧 이십 대 후반인 저도 소화하기 어렵지 않은 그런 룩이 된 것 같아요. 가방도 저는 좀 나름 지금 포멀한 크로스백을 매치하긴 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하울에서도 보여드렸던 발렌시아가 백 매도 예쁘고 너무 이렇게 숏자켓의 귀여운 느낌이라고 전체적으로 귀엽게 코디할 필요 없이 요즘 느낌으로다가 트렌디하게 이렇게 연출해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안에는 이렇게 살짝 두께감이 있는 폴라티랑 울 소재의 숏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이게 소매가 드랍라인이라서 안에 좀 부피감이 있는 걸 입어줘도 전혀 뭐 답답하거나 부해 보이는 느낌 없이 되게 편하더라고요. 겨울에 안에 이런 식으로 좀 껴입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소재가 울라이크라는 소재인데 되게 보들보들하고 되게 부드럽고 되게 좋거든요. 이게 미쏘의 에프더블유 스테디셀러 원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딱 입어보면 어? 뭐지? 뭔가 나 지금 되게 비싼 고급 자켓을 입은 것 같은 그런 촉감이 느껴져요. 되게 좋더라고요, 이 원단. 엄청 가볍고 따뜻하고 부들부들해요. 이것도 방금 앞서서 보여드린 자켓이랑 조금 비슷한 느낌인데 이것도 울라이크 소재의 자켓이고 카라가 되게 커요. 카라 되게 크죠? 뒤에까지 커가지고 굉장히 소두인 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자켓이랑 조금 느낌만 개인적으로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아까 거는 되게 귀여운 느낌이고 이거는 귀여우면서도 포멀하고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는 자켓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슬랙스랑 이렇게 목폴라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 쿨하고 포멀하고 세련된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되게 마음에 들어요. 비율도 되게 좋아 보이죠? 그리고 여러분, 미쏘가 진짜 슬랙스 맛집이거든요. 슬랙스를 진짜 실패할 일이 없어요. 슬랙스가 너무 얇으면 좀 없어 보이고 두꺼우면 둔하고 뚱뚱해 보이고 좀 무거운데 그 적당한 정도를 굉장히 잘 잡아요. 미쏘 슬랙스는 뭘 사도 그냥 예뻐요. 가성비, 갓성비 기본템으로 아주 강추. 뭐 블랙 컬러도 이 자켓 특유의 살짝 세련된 느낌을 살려서 셔츠랑 일자피 스트레이트 팬츠랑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아우터는 요건데 이게 덤블 소재예요. 그래가지고 소재의 이런 귀여운 느낌과 트위드 디자인 특유의 좀 세련된 느낌이 더해져서 좀 유니크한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아우터고요. 특히 여기 이렇게 짜르르 있는 자바라 테이프가 되게 포인트도 되면서 고급진 그런 느낌이에요. 보통 트위드 자켓이랑 다르게 엄청 되게 도톰하고 따뜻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겨울까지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트위드 소개할 때마다 항상 강조했던 부분이 바로 단추잖아요.
저는 트위드의 단추가 너무 좀 요란하고 튀면 너무 공주 같은 느낌이 들어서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이거는 단추도 좀 얌전하고 깔끔한 느낌의 단추라서 되게 깔끔하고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안에는 이렇게 셔츠에 니트 베스트랑 숏팬츠 이렇게 같이 매치를 했는데 이 니트 베스트가 되게 얇고 조금 품이 넉넉하면서 넥라인도 여유가 있어가지고 되게 여기저기 레이어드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부해 보이지도 않아서 이런 블랙 컬러의 니트 조끼 베스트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이거 되게 추천드릴 만한 것 같아요. 같이 매치한 팬츠는 삼 부 정도 기장의 팬츠예요. 그래가지고 안 예쁜 부분도 딱 가려주고 겨울철에 너무 춥고 휑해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입니다. 두께감도 살짝 있어요. 저는 부츠랑 같이 약간 큐티 세련 그런 느낌으로다가 매치를 해봤는데 좀 행사장 갈 때도 괜찮은 그런 꾸꾸꾸 그런 룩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도 있는데 이것도 진짜 귀엽죠? 이 컬러감에서 느껴지는 그 특유의 세련된 느낌 때문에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얘가 좀 도톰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안에도 밝게 입으면 좀 전체적으로 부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날 수도 있어서 이너는 조금 어두운 톤으로 코디를 해봤어요. 짠! 롱코트는 다들 있으실 것 같아서 이런 미디 기장의 코트를 가져와 봤어요. 이게 총장이 구십오 센티미터예요. 보통 제가 약간 롱코트를 입으면 백오에서 백십 센티미터 정도를 입기 때문에 구십오 센티미터라서 좀 키장녀 분들이 롱코트로 입기에도 추천드리고, 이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메카라 그리고 아웃 포켓, 그래가지고 귀여운 느낌도 낼 수 있는 그런 코트입니다. 그리고 이 코트는 또 소매가 포인트인데 커프스 소매에 이렇게 턱까지 잡혀있어서 좀 볼륨감 있게 귀여운 이런 디테일과 포인트가 있고요. 되게 도톰해요. 보온성도 좋아가지고 완전 한겨울만 아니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안에는 아까와 같은 이렇게 셔츠랑 베스트 같이 매치를 해줬고, 이거 바지가 대박인데요. 제 다리가 원래 이렇게 예뻤나 싶은 그런 바지예요. 발등을 살짝 덮는 좀 롱한 기장감에 슬릿이 있어서 다리가 되게 길고 얇아 보여요. 그리고 골반 라인도 되게 예뻐 보이고 신축성이 진짜 엄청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레깅스 입은 것처럼 되게 편하더라고요. 저는 약간 카키? 카멜색 부츠랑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이 코트랑도 컬러감이 맞고 또 바지에도 약간 금색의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그레이색 헤링본 컬러도 있거든요.
요것도 지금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룩에도 그대로 어울릴 것 같고 저는 약간 또 깔맞춤을 좋아하기 때문에 살짝 스카이 블루 컬러의 셔츠랑도 매치를 해봤어요. 이렇게 입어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되게 캐주얼한 무드의 무스탕인데 디테일이 과하지가 않아요. 굉장히 깔끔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 사실 무스탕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뭔가 너무 막 이렇게 치렁치렁 해가지고 좀 어려워가지고. 근데 되게 캐주얼하고 깔끔해가지고 엄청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거 내부까지 이렇게 양털 시어링으로 돼 있거든요. 엄청 따뜻해요. 그래서 한겨울까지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이 봉제 라인 있잖아요. 요런 라인. 요런 라인에 페이크 레더로 처리가 돼 있어서 좀 멋스럽고 세련된 그런 느낌도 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 넥카라 세우는 게 간지 그 자체 요즘 감성인 거 아시죠? 꼭 이렇게 무스탕 입을 때는 살짝 잠궈가지고 여기 넥카라를 딱 세워줘야 됩니다. 하나도 안 추워도 추운 척하고 이렇게 세워줘야 돼요. 저는 안에 이런 잔디 컬러의 그린 컬러의 컬러감 있는 니트랑 팬츠, 일자 핏의 팬츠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사실 이 무스탕은 그냥 어떤 룩에나 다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올 가을 겨울 하나쯤 있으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다른 컬러의 무스탕이 있는데 저는 요런 베이지색 이런 무스탕을 정말 사볼 생각도 사실 안 했거든요. 근데 의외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케이블, 아이보리 케이블 니트랑 베이지색 슬랙스랑 같이 tone on tone 매치를 했는데 이렇게 입어도 되게 쿨하고 멋진 느낌 나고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보셔야 할 요 마지막 패딩! 이렇게 카라에 크게 털이 달려있어서 되게 귀엽고 따뜻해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디자인의 패딩은 이렇게 스카이 블루 하늘색 컬러가 제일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요 뒤에서 볼 때 이런 패딩들은 뒤에서 볼 때 되게 안 예쁘고 좀 저렴한 티가 나게 들뜨는 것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트를 넣어서 뒤에서 봐도 들뜨지가 않고 핏이 굉장히 안정적이고 예쁩니다. 저는 블루 컬러의 목폴라랑 아까 입었던 슬랙스 함께 매치해서 좀 꾸안꾸 느낌을 내봤는데 뭐 니트랑 스커트 그렇게 매치하면 조금 더 러블리한 그런 느낌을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블랙 컬러 완전 휘뚜루마뚜루라서 방금 촬영할 때도 입고 온 건데 만약에 이 털이 하얀색이었으면 조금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그레이색 털이라서 좀 고급진 느낌도 나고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쵸? 미쏘 하면 완전 캐주얼하거나 정장 느낌을 떠올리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어떻게 코디하냐에 따라서 트렌디하고 힙한 느낌도 낼 수가 있어요.
어, 어디 놀러 가거나 데이트하거나 할 때는 제가 오늘 보여드린 것처럼 연출을 하고, 뭐 회사 가거나 중요한 자리 갈 때는 또 깔끔하고 정장 느낌으로 연출하고, 막 옷 여러 벌 살 필요 없이 정말 웨어러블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게다가 가격대도 진짜 저렴하잖아요. 퀄리티까지 좋으니까 저는 기본템, 자켓이나 슬랙스, 니트 이런 거는 막 엄청 비싼 브랜드에서 사야 할 필요성을 솔직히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미쏘 제품들을 좀 많이 만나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미쏘와 함께 프로모션을 준비를 했는데, 미쏘데이 기간 동안 미쏘 전 상품을 십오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미쏘닷컴과 지그재그에서 저와 미쏘의 기획전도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미쏘닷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할인 코드도 따로 준비를 했는데 Daily Daye 꼭 대문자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만 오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는 코드니까 꼭 놓치지 말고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미쏘데이 기간은 오늘 십일월 구일 십팔 시부터 다음날 자정까지 총 삼십 시간으로 별로 길지 않으니까 꼭 이 기간 놓치지 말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너무 좀 파격적인 혜택이다 보니까 기간이 짧은 편이긴 한데, 그래도 안 그래도 가성비 옷들을 정말 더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니까 이 기간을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